이백사십육 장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사십칠 장 찬양합니다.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아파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하나님 나라를 가는 광야 여정 가운데 또 새벽을 일깨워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순례의 길을 갈 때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듯이 주님 말씀의 인도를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한 날도 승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기억하시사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와 인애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제이의 도약과 부흥의 역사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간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루어지는 복된 현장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민족이 하나 되어지며 통일난국을 이루어서 세계 역사 가운데 머리 되어짐을 통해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삼십칠 장 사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삼십칠 장을 강의하면서 처음에 제가 므비보셋을 위로하는 메시지다. 시바가 이제 장난을 해가지고 므비보셋의 재산들을 뺏어가는 그런 일이 있었죠. 간사하게. 므비보셋과 다윗은 식탁을 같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깨닫게 하고 예수 믿어야지. 예수 믿는 것이 최고요. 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거의 오백팔십육 페이지인가 그래요. 이게 피피티 화면으로. 삼십칠 장만 가지고도. 그러면 보세요. 예수님 안에서 말씀을 보면 의미가 풍성하게 드러난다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양이 많죠. 예, 양이 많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신다. 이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의인들을 얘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건지시고 악인들에게서 건지신다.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말라기서 삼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섬기지 않는 자가 악인이에요. 섬기는 자가 의인이고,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그러니까 이거 아주 원칙적으로 딱 기억하고 고정을 해서 그 말씀의 빛 아래에서 해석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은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예, 의인들의 곤경과 고난에서 다른 누구도 할 수 없고 그들 자신도 할 수 없을 때 그야말로 나에게도 대안이 없고 밖에서도 대안이 없어요. 어, 그것은 때에 맞게 때로는 수단이 있던 없던 간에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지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고난에서 그는 조만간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죽음에서도 도와주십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요시야 왕이 얼마나 신앙생활 잘했어요. 너는 네 조상들에게 평안히 들어갈 것이다. 죽을 때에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도와주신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렸다. 아브라함의 품에, 품에 들어갔다. 우리가 죽으면 누가 와서 받들어준다고요? 천사들이 에스코트 해준다. 막 고위직이 오면 경찰관들이 쫙 깔립니다. 예, 사이카, 사이드카인지 뭐니. 예, 막 오토바이 쫙 깔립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천사들의 도움이 있다는 사실을 기대하셔도 됩니다. 성경 써있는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냥. 다른 해석이 필요 없어요. 자, 도와주신다는 것은 이제 아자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오백, 오천팔백이십육 번 가장 먼저 써있는 것이 누가 도와주느냐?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사 절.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문맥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관주를 보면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과 이십팔 절 써 있어요. 이게 문맥이에요, 문맥. 그러니까 한 구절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같이 문 단락 안에서 봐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누가 도우시는가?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다 했어요. 예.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라. 그리고 위에 보니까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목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여기 의지한다는 것은 신뢰한다는 얘기입니다. 믿었다는 얘기예요. 아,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구나. 그 믿음조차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모든 게 다 그냥 무료로 받아서 무료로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을 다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결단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요셉과 처럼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셉이 늘 비, 비관해 해봤어요. 그러면 비관하면 이런 말씀 들었겠어요? 다 비관하고 절망하고 그냥 낙심하고 좌절, 충만, 거꾸로 충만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음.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깊은 샘의 복. 얼마나 그 중동 지역에서는 물이 없는데 물의 복이라는 게 최고예요. 최고. 예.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그냥 한두 끝도 없이 좋은 말씀이 와요. 그래서 요셉은 장자의 복을 받습니다. 육신적으로 두 몫을 챙긴단 말이에요. 므낫세하고 에브라임. 요셉을 열두 지파 안에서 빼고 아들 둘을 챙겨줬어요. 그러면 좋은 거지요. 예? 열두 지파 안에 아들 둘이 들어갔어. 이것처럼 큰 영광이 어디 있어요? 예? 또 보세요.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여기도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우리를 도우셨다. 이 단어를 쫓아간 거예요. 에벤에셀. 에벤에셀 할 때 에셀이 도, 돕는다는 얘기예요. 도움의 돌. 에벤은 돌이랍니다. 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기 보세요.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블레셋 사람들은 악인입니다. 악인이에요. 이 사람들은 무조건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되면 그냥 배 아픈 사람들이에요. 예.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쳐들어온 인생들이 누구냐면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그 바알브라심. 예. 그래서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우리 환난과 시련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막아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막아주시는 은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참 만주벌판 연해주 우리 광개토 대왕께서 에? 움직였을 때 그 지역을 우리가 다 되찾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북한뿐이 아니라 막 연해주. 우리의 야무진 꿈이죠. 뭐. 또 보세요. 그는 그들을 악한 자들로부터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확인과 설명을 위해서 반복되며 어떻게 건진다는 것을 반복된다는 걸 보세요. 팔랏 육천사백삼 번, 육천사백삼 번이 두 번 반복돼요. 팔라트 건지시되 건져 구원하시면 건지시되 건져. 두 번 반복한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반복. 반복은 뭐예요? 강조요. 확인하고 주께서 그의 백성을 악하고 비이성적인 자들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확실하게 구원해 주니 걱정하지 마. 그는 지금 그들을 그들의 손에 맡겨 그들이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도록 방치하지 않으실 것이고 그는 그들을 그들로부터 영원히 해방시켜 다른 세상 내생에서는 그들에게 어떤 문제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려요. 가끔 순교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거예요? 안 지켜주신 거예요?
안 지켜주셨다면 입장 곤란한 거예요. 무엇을 지켜주셨어요? 믿음을 지켜주신 거예요. 순교자들에게는 뭘 지켜주셨다고요? 믿음을 지켜주신 거예요. 얼마나 귀한 거예요. 예수 믿는데 어떻게 험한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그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연단하고 담금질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오고 별 희한한 일들이 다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예, 그것이 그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걱정하지 마. 나만 믿고 와. 나만 믿고. 세상 의지하지 말라고. 애굽 의지하지 말라고. 삼십일 장 일, 이, 삼 절에 그런 말이야. 애굽을 왜 의지해? 그건 육체야. 마른 육체라고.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하, 주님이 새끼를 암탉을 품듯이, 암탉이 새끼를 품듯이 예루살렘을 품고 교회를 품고 우리 가정을 품어주실 줄로 믿고 신앙생활하면 맞습니다. 하나님 품어주시옵소서. 우리 자식들 품어주시옵소서. 베드로가 이제 그 다음 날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이때도 그래요. 교회가 참 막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어요. 예. 다니엘도 똑같아요. 육 장에서 보면 관주로 나오잖아요. 막 기도하니까 기도생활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왔어요? 천사가 와서 사자 입을 봉했어요. 사자들이 쳐다보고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거야. 사자들이. 그것도 막 사자들 갈기가 있고 막 이 한두 마리가 아니야. 그냥 이렇게. 어떤 사자는요, 제가 승용차보다 더 크다 했죠. 막 거의 삼 미터에다 삼백 킬로그램야. 이 앞발로 한 대 쳐버리면 그냥 기절이야, 그냥. 목 한번 물으면 그냥 즉사요. 그런데 그 사자들이 다니엘 있는데 눈만 뻘뚱멀뚱 눈만 쳐다보고 있어요. 제가 그랬죠. 장난 삼아서 내가, 제가 만약에 거기서 누워있으면 사자 주둥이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꼬집어 보기도 했을 것 같아요. 막 꼬집어, 꼬집어. 한번 털도 뽑아보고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요. 베드로가 그 다음 날은 순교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어요. 예. 그래서 천사가 곧 떠나니라. 어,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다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보세요. 헤롯의 손과 유다 백성의 모든 기대. 유다 백성들의 기대는 뭐예요? 죽여버리는 거지 뭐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 모르니까 이게.
참 답이 없어. 그들은 주를 신뢰했기 때문에 구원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나 주님을 신뢰하는데 인간 자신에게 구원의 미덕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미덕은, 미덕은 믿음과 신뢰의 대상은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께서 구원의 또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얘기예요. 다 그 은혜는 누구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또 보세요. 자, 역대상 오 장 이십 절, 이게 다 이제 관주예요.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전쟁터에서도 도움을 입었다. 전쟁터에서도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다. 누구에게요? 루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서 싸울 만한 용사하면서, 자, 이 사람들이 다 누구에게 왔어요? 다윗에게 온 거예요. 또 다니엘서 삼 장, 여기 관주로 써 있어요. 관주 한번 끝내겠네요. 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건지시되 건지셨죠. 왕의 손에도 건져내시리다. 아니, 건져내신다니까. 풀무불에 집어 던지려면 던지세요, 그냥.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요. 아니, 오늘 다 타서 내 몸이 다 그냥 가루가 된다 할지라도 내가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을 줄 아시오. 이거예요. 이 절개. 우리에게도 이러한 절개가 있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 보니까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오직 주님만을 섬기면 구원해 주십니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예요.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았을 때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편들을 집어 던지니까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한 마리가 아니라 했어요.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왜 대적하냐고. 왜 대적해? 응? 자, 그래서 마지막 시편 십일 장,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여기 그를 의지했다는 것은 피하거늘 똑같은 말입니다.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믿음의 장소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만 의지해서 승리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삼십칠 장을 마치면서 얼마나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이 풍성한지를 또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 우리를 건져주셨사오니 도와주시옵시고 의지하옵나니 구원의 은혜가 종들의 가정에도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